제십팔 차 전국 출판물 보급원들의 도서 해설 선전 경연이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 평양에서 있었습니다. 각 도에서 선발된 삼백여 명의 출판물 보급 일꾼, 보급원들이 참가한 이번 경연은 집체 경연과 개인 경연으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사회주의 전면적 발전을 위한 오늘의 총진군에서 당중앙에 충실한 출력 높은 확성기, 잡음 없는 증폭기로서의 사명과 본분을 다해갈 열의를 안고 출연자들은 졸세비인들의 불멸의 업적을 보여주는 위대성 도서들에 대한 해설 선전을 다양한 형식과 방법으로 진행했습니다. 전국 출판물 보급원들의 도서 해설 선전 경연은 모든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 속에 우리 당의 위대성을 깊이 체득시키고 당 제팔 차 대회와 당중앙 전원회의들의 결정 관철에 떨쳐나선 대중의 혁명열, 투쟁열, 애국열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사상사업의 실효성을 높이는 데서 중요한 계기로 됐습니다. 이어 경연 참가자들은 새 기준 새 기록이 연이어 창조되고 있는 수도의 대건설 전구들에서 힘있는 경제선동 활동을 벌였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지원 물자들과 함께 축하의 노래를 안고 오늘 이 건설장에 와서 경제 선동을 하였습니다. 우리 인민들이 제일 관심하는 살림집 문제, 사회주의 제도의 혜택이 우리 사람들의 피부에 직접 와닿게 하는 이 훌륭한 살림집들을 건설해 나가고 있는 건설자 동지들에게 조금나마 힘이 되었다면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전국 보건부문 과학기술성과전시회 이천이십삼이 과학기술전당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시회 기간 보건부문의 물질기술적 토대를 튼튼히 하는 데 이바지하는 과학기술 성과와 경험을 널리 보급하기 위한 사업들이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건강과 치료 예방 사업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게 하자는 데 기본 전시의 목적이 있습니다. 의약품, 의료기구, 위생용품, 그다음에 가정용 치료기구를 비롯한 의료품들에 대한 전시를 진행하고 진단 치료 방법들이 이제 게시됐습니다. 전시회 기간에는 전시뿐만 아니라 평양과 각 도에서 선발된 의료 일꾼들이 우수한 제안들을 발표하는 방법으로 여덟 개의 분과로 나뉘어서 발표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시회 참가자들은 이번 전시회가 단위들 사이의 교류와 경쟁을 활발히 하고 의학과학 기술을 발전시키는 데서 좋은 계기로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원가를 칠십 퍼센트 이상 낮춘 새로운 약이 나왔습니다.
지난 일 년간 치료예방 사업과 과학연구 사업에서 이룩된 성과 경험들을 가지고 참가하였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그 원료 자원이 풍부하면서도 임상 실전에서 그 효과성이 뚜렷이 확증된 여러 가지 거래약들을 개발하여 출품하였습니다. 우리 단위가 더욱 분발해서 우리 여성들의 건강 증진에 필요한 약들을 좀 더 쓸모있게 널리 이용하기 쉽게 만들어야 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에서 발전된 국내약 생산 단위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우리 새 제품 개발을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되겠는가 구체적으로 기술적인 문제에 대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이번에 전시회에 참가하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발전 방향과 개발 지표 이런 목적들을 대체로 확정지었습니다.
전국 수산물 가공제품 전시회 이천이십삼이 폐막됐습니다. 십칠 일 평양 역전백화점에서 진행된 폐막식에는 관계부문 출품단위 일꾼들과 과학자, 기술자 등이 참가했습니다. 우수하게 평가된 단위들과 참가자들에게 상장과 증서가 수여되고 해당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금산포 젓갈 가공공장, 갈마신유공장, 조선수림무역회사 등에서 내놓은 제품들이 다종다양하면서도 맛이 좋고 품질이 높은 것으로 해서 평가를 받았습니다. 폐막식에서 발언한 수산상 성춘섭 동지는 모든 일꾼들과 참가자들이 수산물 가공기술을 끊임없이 높여 인민생활 향상에 실질적으로 이바지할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희천공업대학의 체육관이 새로 일떠서 준공했습니다. 체육관에는 여러 종목의 경기를 진행할 수 있는 다기능화된 경기장과 선수 대기실, 무대, 소조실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강도당위원회 비서 전용재 동지, 관계부문 대학 일꾼들, 교직원 학생들이 참가한 준공식에서 연설자는 희천공업대학 체육관의 완공은 나라의 교육 조건과 환경을 훌륭히 꾸려주시기 위해 심혈과 노고를 바쳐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현명한 영도의 결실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학의 교직원 학생들이 당의 은정이 깃들어 있는 건물과 시설물, 설비들을 애호관리하고 그 운영을 실속 있게 하며 높은 창조적 능력과 고상한 도덕 풍모, 건장한 체력을 지닌 혁명 인재로 준비해 나갈 데 대해서 그는 강조했습니다. 준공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체육관을 돌아보고 대학 교직원 학생들의 체육 경기를 관람했습니다.
가자지대에서 이스라엘의 살육만행으로 인한 팔레스타인 사망자 수가 십이 일 현재 일만 천백팔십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중 사천육백구 명이 어린이이고 삼천백 명이 여성이라고 합니다. 부상자 수는 이만 팔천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군사적 공격과 연료 부족으로 이곳에서는 스물두 개의 병원과 마흔아홉 개의 의료센터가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한 의사는 이것은 완전한 전쟁터이다. 완전히 무서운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다. 현재 스물네 시간 이상 폭격이 지속되고 있다고 개탄했습니다.
최근 이란 외무성 대변인이 기자회견에서 자국이 지역의 항쟁 조직들의 미군 기지들을 목표로 삼도록 행동 지시를 주고 있다는 미국 관리들의 주장을 배격했습니다. 중동의 항쟁 조직들은 이란의 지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자체 결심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고 하면서 그는 이 조직들은 독자적으로 결심하며 자체의 판단과 이해관계, 자기 나라와 국민의 이익에 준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다른 나라들을 비난할 것이 아니라 가자지대를 공격하도록 이스라엘에 전적인 지원을 제공하고 있는 저들의 행동과 용납될 수 없는 조치들에 대해 반성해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케냐에서 엘니뇨 현상으로 인한 큰 물로 혹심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최근 두 주일 동안 폭우가 내리면서 전국의 마흔일곱 개 군들 중에 열여덟 개 군에서 큰 물이 발생했으며 그로 해서 서른여덟 명이 목숨을 잃고 약 삼만 명이 소개됐다고 합니다. 또한 농장과 학교, 살림집들이 침수되고 많은 집짐승이 죽었다고 합니다. 큰 물 피해를 가장 크게 입은 지역들은 올해 들어와서 사십 년 내 최악의 가물이 들어 식량 사정이 매우 긴장해진 곳들이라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전한 데 의하면 지난해에 세계적으로 칠백오십만 명의 결핵 환자가 새로 발생하고 백삼십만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결핵 환자가 가장 많은 지역은 동남아시아와 아프리카, 서태평양 연안 지역이라고 합니다. 기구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전파로 해서 결핵에 의한 사망자는 더 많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의학자들이 산불 연기가 뇌염을 일으키고 오랫동안 지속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에 의하면 미세한 연기 알갱이가 폐를 통해 피 속으로 들어가 연기 속의 독성 물질이 혈액 뇌관문을 통과해서 뇌에 염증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때문에 사람이 연기의 영향을 세게 받으면 신경 및 인식기능 장애의 발생 위험성이 높아져 알츠하이머병이나 기타 치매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북부 내륙의 여러 지역에서는 눈이 내렸으며 백암에서는 폭설을 동반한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황해남도와 함경남북도, 강원도의 일부 지역, 그리고 라선시에서 초당 십 미터 이상의 센바람이 불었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삼 도로서 평년보다 오 도 낮았으며 어제보다는 일 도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사 도였습니다. 오늘 밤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이고 동해안의 일부 지역에서는 한때 바람이 세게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은 북부 지역을 지나가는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량강도와 함경북도 내륙 지역에 구름이 끼면서 일부 지역에서 한때 눈이 내리겠으며 동해안 지역과 황해남북도, 강원도 내륙의 여러 지역, 그리고 개성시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안남도의 여러 지역과 평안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약간의 비와 눈이 내리겠으며 그 밖의 지역에서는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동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바람이 세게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십팔 도 정도겠으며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통천지방으로서 십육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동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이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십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미룡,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부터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눈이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에 개인 후 오전부터 대체로 흐려서 오후 한때 눈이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부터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다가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오후 한때 흐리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다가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문산시 남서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남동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린 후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남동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린 후 오후부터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남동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과 아침에 대체로 흐린 후 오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남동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오전과 오후 한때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남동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오전과 오후 한때 흐리겠습니다. 내일 함경남도와 강원도의 대부분 해상에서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이 미터 정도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는 서풍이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이 미터 정도로, 먼 바다에서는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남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이 미터 정도로 일겠으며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모레 조선 동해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이 미터 정도로 일겠으며 조선 서해에서는 남풍이 불고 물결은 그리 높지 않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